들어갑니다.
뭔가, 뭔가, 오겠지? 그러면서 보고, 하고, 하고.
빨리 앉아야 돼요. 다시 세니까. 바람 세잖아.
세니까 지금 벌써 넘어가고 있을 거야.
자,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어.
자, 세기 때문에 빨리 걸쳐 앉으셔야 돼요.
이게 지금 동작이 빨라야 되는 거니까.
네, 빨리 걸쳐 앉으셔야 돼요.
어, 오케이.
아까는 밑둥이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는데 바람이 세면 여기에 앉아있던 걸 빨리 반대로 넘어가서 앉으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 엉덩방, 엉덩이로 빡 눌러줘야 돼.
어. 이미 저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상태였어요.
그렇죠. 기울었죠. 그러니까 기울었으니까 여기 올라가는 게 더 힘들어.
그러니까, 얼, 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얼른.
그러니까 태킹이 이 자세에서 출발했으면 이 자세로 가야 되고 앉아야 되고, 이 상태에서 트위스트 방향 맞추는 거고, 걸쳐졌으면 걸쳐진 상태에서 걸쳐진 채로 도착해야 돼요.
어, 어. 음. 아, 출발지하고 똑같은 자세를 마무리해야 돼야지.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요거, 요거 자세야. 자, 됐어, 이제. 또 가. 또 가, 제법 있어. 막 방향 타서 또 가. 들어가면서 막 가고 있어. 아, 또 태킹해야겠어.
너무, 너무 빨라요.
너무 빨랐죠?
너무 빨라요.
몸이 빨랐죠?
아니요, rudder 너무 빨랐어요.
러더가 너무 빨랐나?
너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밀었어요.
아, 그렇구나. 아, 아, 센 바람이지. 다, 다시, 다시, 다시.
네. 여기 반대로 가, 반대로 가셔도 돼요.
다시. 아, 아, 여기서 다시.
앉아야죠. 위에 앉아야 돼요. 이 자세.
네, 다시 앉아야 돼. 다시, 다시.
배 속도에 맞춰서 rudder 미셔야 돼요.
아,
약할수록은 또 상관없어요. 그냥 뺄수록 조금만 밀어요. 너무 빨라요.
이거 빠른 거야, 이게 지금.
천천히. 그러니까 자동차 이거 아니에요.
핸들, 핸들, 핸들.
서서히 천천히.
아, 그치, 그치.
바람 셀수록 배 돌아가는 거 보시면서.
속도가 빨라, 지금.
네, 약할 때 상관없습니다.
응, 속도가 빨라. 빨라. 알았어. 또 보자.
그렇죠. 앉아야 돼. 예. 잘했어요. 앉은 채에서 앉은 채로. 자, 이 rudder 더 천천히.
또,
뺄 때는 더 천천히 하셔야 돼요.
다시 또 이제 가고 있어. 있어. 아, 이러고 있어. 또 바꿔야겠어.
앉아야 됩니다. 그렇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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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힘도 커.
네. 잘했어요.
또, 또, 또 가. 몇 번, 이거 몇 번 더 해야겠네. 있어, 지금.
rudder는 천천히 보시면서 배 돌아가는 속도 보시면서 미셔야 돼요.
네. 어, 또, 어, 태킹해야겠네. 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됐다, 됐다.
자, 이번엔 그거 해볼까요? 바람이 너무 세요. 이게 벌써 앉았어요.
네.
그런데 반대쪽으로 넘어갔더니 배가 확 넘어가요.
어느 쪽으로 확 넘어가?
근데 택킹을 완료했더니 제가 sail 쪽으로, 그렇죠, sail, 아니요, 그, 바람 뺄 때는 손이 쪽으로 넘어갈 경우가 별로 없어요.
네. 내 쪽으로? 아, 릴이 거의 없지.
sail 쪽으로 확 넘어가서
풍화로 확 넘어가. 넘어왔는데도, 음, 절로 막 넘어가려고 그래.
뒤집어지려고 해요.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아, 그때는
tacking 완료하고 앉았어요. 그런데 앉으려고 했는데 얘가 확 넘어가.
앉았어. 이미 많이 넘어가. 그건 rudder부터 막 만졌단 말이야. 이걸 푸, rudder인가?
Rudder.
Rudder 맞나?
아니요, rudder 안 돼요.
그렇지.